안녕하세요. 전국 최대 매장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이성수입니다. 오늘은 예, 늘 그랬듯이 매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 이제 새로 들어온 컬러들의 차가 여러 대가 있고, 예, 몇 가지 특정 모델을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선은 예, 밤에 촬영을 계속하는 이유는 예, 이게 용인점 매장 고속도로에서 지나가면서 많이 보시는데, 이제 햇빛이 굉장히 많이 들다 보니까 이제 역광이 많이 생깁니다. 낮에 촬영을 하면. 그래서 좀 더 색감을 살릴 수 있는 밤에 촬영을 하고 있고, 자, 이제 올해 이십일 년 신규 컬러인데, 예, 오렌지 컬러, 또 스트리트 밥에 적용이 돼 있는데, 예, 이런 컬러도 예, 상당히 예, 이쁘죠? 예, 자, 오렌지 컬러. 아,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새로 들어온 컬러의 차가 있는데, 예, 이제 스네이크 베놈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한정판 컬러인데 이제 스페셜 페인트다 보니까 예, 로드킹 투어링 기준으로 이백만 원이 추가됩니다. 소프테일 스네이크 베놈은 백만 원 추가. 자, 밤에 이렇게 조명까지 쏴주면서 보면은 예, 펄이 굉장히 많죠. 자, 그리고 예, 측면, 자, 요 스네이크 베놈 전용 예, 로고 커스텀 페인트 할리데이비슨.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이백만 원이 저렴한 비용은 아닌데 충분히 비용을 예, 낼 정도의 <laughs> 가치가 있는 예, 페인트 컬러가 되겠습니다. 이제 움직일 때 보면서 자세히 보시면 색깔이 계속 바뀌죠. 보라색도 띄었다가 녹색도 띄었다가, 자, 네, 이렇게 이제 새로운 특별한 컬러의 차들이 들어왔고, 용인점은 이제 전국에서 매장 규모가 제일 크다 보니까 전시차가 거의 매일 바뀝니다. 근데 용인점에 자주 놀러 오시는 고객님들도 이제 매번 배치나 새로운 차가 있는 걸 보면은 예, 굉장히 좋아하시고, 자, 오늘은 이제 따로 예, 스트리트 글라이드 삼 종 컬러를 보려고 하는데, 자, 이제 투어링에서 판매가 제일 많은 차죠. 예, 빨간색, 검은색, 그리고 예, 새로 들어온 요 투톤, 예, 이렇게 세 가지를 보실 건데, 자, 이제 오늘 컬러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이제 할리도 그렇고 다, 타 브랜드도 그렇고 이제 모든 모터사이클은 이제 검은색 모델 판매가 제일 많은데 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열에 일곱 여덟 대는 검은색을 출고하시는데 그만큼 선호도가 높긴 하고요. 대신에 이제 반대로 보시면은 이런 유니크한 컬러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Billiard Red라는 컬러인데, 예, 이제 빨간색, 예, 고유의, 예, 굉장히 진한, 예, 튀는 모습을 하고 있고, 이렇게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을 보시면 블랙 크롬이기 때문에 빨간색과 의외로, 예, 조화가 괜찮습니다. 자, 이제 또 시월에 판매가 또 가장 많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모델인데, 예, 항상 베스트셀러인 차기 때문에, 예, 이런 좀 특별한 컬러도, 예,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저도 맨날 검은색만 보다가 이렇게 좀 튀는 색은 오랜만에 보는데, 예, 아주 괜찮죠, 컬러가. 자, 그리고 또 익히 보신, 예, 검은색, 또 밤에 조명으로 보니까, 예, 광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제일 많이 팔리는 컬러. 근데 이제 우스갯소리로 어디 동호회 모임을 나가면 이제 열 대 중에 아홉 대가 검은색이에요. <laughs> 그래서 다 똑같은 차를 타고 계시는데, 이제 조금만 고민을 해보시면, 예, 예, 이런 거 아니면, 예, 이런 컬러 또, 예, 괜찮죠. 이제 열 대 중에, 예, 이런 컬러를 타시면, 예, 유니크한 동호회 중에 이제 십 퍼센트 이내 구성원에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컬러는 이제 Gauntlet Gray 투톤 컬러인데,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페셜 컬러라 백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이제 이 스페셜 컬러 올해 투어링 라인들은 이렇게 saddlebag 쪽에 로드 글라이드도 그렇고 할리데이비슨 로고가 박혀 있고, 자, 이제 검은색보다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예, 요 gray, pearl gray 고유의 컬러와 요 이제 파란색 스트라이프, 예, 그리고 검정 마감, 그리고 페어링도 마찬가지로 투톤인데요. 아, 아, 밤에 보니까, 예, 굉장히, 예, 영롱한, 예, 컬러를 갖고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보면은, 예, 이제 투어링 기준으로 투톤 컬러는 백만 원이 추가가 되는데, 뭐 투톤 컬러를 선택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비용과는 상관없이 이제 본인만의 개성을 표현하고자 한다면, 예, 요런, 예, 검은색보다는, 예, 이렇게 좀 새로운 컬러. 자, 요것도 매장엔 거의 올해 처음 전시가 됐는데, 자, 저라면은 이제 검은색도 좋지만 이런 컬러도 고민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자, 예, 보시고, 자, 검은색 한 번 더 보시고, 제일 많이 팔리는 차량, 그리고 예, 오늘 눈에 제일 많이 띄는 빨간색, 예, 예, 이런 것도 굉장히 튀기 때문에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으시면 한 번쯤 선택해 보실 만한 컬러입니다. 자, 예, 마지막으로 예, 스네이크 베놈, 이것도 굉장히 보기 힘든 컬러인데 일단 예, 로드킹에 적용이 된 차가 들어왔고요. 일단 예, 컬러 얘기를 잠깐 해봤는데 어, 제일 예, 기대가 되는 차예요. 올해 가을에 판매가 제일 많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차량. 프로모션은 이제 시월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톤이 있고, 예, 팻보이도 지금 동일한 컬러가 나옵니다. 예, 지금 위치, 조명 위치 때문에 약간 달라 보이긴 하는데, 예, 요 그레이 컬러는 올해 이제 많은 모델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팻보이 투톤, 예, 똑같은 스트리트 글라이드 투톤. 자, 그래서 이제 뭐 컬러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게 되는, 예, 제일 중요한 요소인데, 예, 항상 검은색을 많이 찾으시지만 좀 더, 예, 시각을 넓게 보시면, 예, 이렇게 특별한 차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번에는 예, 저희 그 개인적인 예, 팬아메리카 출고기로 한번 찾아뵙고요. 예, 이제 추석 명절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